아, 주식 투자가 쉬워지는 방송 오늘의 방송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 뭐 제가 특별히 글은 못 썼어요. 저도 뭐 직장이다 보고 제가 뭐, 어, 일을 할 때도 많아가지고 어, 그 전업 투자자처럼 아니면 뭐 전문 유튜버처럼 매일 방송을 전달해 드리거나 글을 쓰거나 글을 쓰거나 그렇게 하지 못해요. 그래서 오늘도 사실 이제 어, 이제 시간이 많이 없지만 그래서 이제 제가 좀 하고 싶은 <laughs> 것들이 있는데 그래도 그거 그거 자제하고 한 짧게 십 분이라도 그, 그 장을 정리하는 느낌으로 좀 전, 전달 드리려고 이렇게, 이렇게 방송을 켰어요. 그러니까 좀 지금 업로드 해가지고 올리면은 아마 밤 늦었으니까 아마 한 조회수가 얼마 안 나올 거예요. 그래도 이제 꾸준히 봐주시는 분들, 이제 그분들을 위해서 하는 거예요. 제가 뭐 얻는 거 아무것도 없지만 그냥 뭐랄까 이게 또 즐거움도 있고, 예, 제가 스스로 정리하는 느낌도 좀 있고, 장을 정리하는 느낌도 있고, 그리고 좀 도움을 얻으신다고 제가 물어봤어요. 그래서 그 유튜브에다가 댓글로 제 구체적으로 제 방송에서 어떤 도움들을 얻으시고 계시나 이렇게 물어봤더니 다들 상세하게 또 답변 어, 주시고 이게 좀 그래도 기분이 좋았던 거는 이렇게 실전에서 도움되는 그런 팁들을 많이 얻어 가시는 것 같아서 어, 저도 좀 기쁘게 생각해요. 왜냐면 진짜 근데 그건 맞아요. 이제 예를 들어서 제가 뭐 그런 방송들을 폄하하는 건 아니고요. 뭐 삼프로 티비나 뭐 경제 방송이나 다른 다, 다른 유튜버들 어, 이렇게 방송 들으면 특히 경제 경제 방송이나 그런 뭐 종목 분석 이런 방송 들으면은 사실 이제 그런 게 이제 별로 도움 안 되죠. 근데 저는 이제 어, 펀더멘탈 플러스 거기다가 이제 기술적 분석, 예, 그걸 하잖아요. 근데 제가 기술적 분석을 좀 심플하게 하면서도 제가 제 입으로 이런 말 하기 그렇지만 좀 잘하죠. <laughs> 예. 제가 저는 제가 잘 한다고 생각하거든요. 물론 이제 어, 기술적 분석이라는 게 다 맞출 수 없어요. 당장에 내일, 내일이 주가가 오르고 내리면 맞출 수는 없지만, 기본적으로 이제 방향성이라든가, 어, 지금 어떤 힘을, 매수, 매도세와 매수세 균형이 어떤가, 이런 것들을 제가 잘 읽어낸다고 생각하거든요. 다른 투자자들보다. 그래서 대충 방향성은 비슷하게 맞추는 경우가 많고, 제가 뭐, 꼭 이렇게 테마 종목 있잖아요. 뭐 이렇게, 그런 테마주 하지 않더라도 좀 이렇게 주가가 잘 올라가는 종목들을, 주도주들을 잘 캐치하죠. 그러니까 제가 뭐 이렇게 올라가면 뒤늦게 따라가고 뭐 그런 게 아니라 항상 주도주 분에서 잘 놀잖아요. 맞죠? 그게 이제 제가 차트를 보는 그 해석 능력에서 또 시작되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제 방송을 꾸준히 보, 보는 분들은 기본적으로 포트폴리오 관리, 요게 제일 중요해요, 사실. 포트폴리오 관리가 제일 중요하고, 어, 그 다음에 이제 기술적 분석을 바탕으로, 그, 그, 에다가 이제 기본적 분석을 어, 덧대 가지고, 이제 크게 이제 잃는 거는 좀 줄이고, 이제 그 수익이 났을 때 수익이 나는 포지션을 극대화해 가지고, 항상 이제 그런 주도주 위- 주변에서 막 놀면서 이제 투자를 재밌게 하는, 예, 그런 방식으로 만들어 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 방식이 국장에서는 잘 먹힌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이제 어느 방식이든 뭐 장단점이 다 있겠지만, 이제 보통 이제 투자, 투자자들이 이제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음, 설명을 해볼까요? 어, 이제 전통적으로 이렇게 설명을 해볼게요. 이, 너무 굵다. 요 이제 스펙트럼이 이렇게 있는 거예요. 스펙트럼이 여기가 이제 정통 전통적인 가치 투자자. 이제 이 사람은 펀더멘탈 분석하는 거 차트 전혀 안 봐. 여기는 이제 차티스트 이렇게 있잖아요. 근데 현, 저는 이제 현대 이제 특히 국장은 두 개 다 요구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어, 어떤 투자 카페 가면은 막 이렇게 싸우기도 해요. 이렇게 네가 맞니, 내가 맞니, 차트에 모든 게 들어있다. 아니면은 차트 따위를 왜 보냐 이렇게 막 싸워요. 이렇게. 예. 그 싸울 필요 있나요? 예, 두 개 다 잘, 두 개 다 잘하면 되지 않나요? 예. 그러니까 가치 투자 베이스를 가지고 이게 기술적 분석을 더 떼는 거예요. 플러스 알파를. 예. 제가 이제 그렇게 하고 있잖아요. 예. 이상한 종목 제가 안 하잖아요. 뭐 제가 테마주 하는 거 보셨나요? 그러니까 이제 이런 이렇게 다 잘하면 되지. 그리고 왜냐면은 또 투자자들 있잖아요. 양극단에 있는 사람은 잘 없어요. 생각보다 성향 자체가. 그러니까 어, 우리 국장이 같이 투자하기도 좀 힘들잖아요. 이렇게 몇 년씩 묵히고 이런 장기 투자 좀 더 찾기 힘들고. 그러니까 이런 투자 요쪽에 있는 사람들이 투자를 잘할 가능성이 높은데 기질 자체는. 근데 이제 이게 힘들죠. 음, 힘들죠. 누구나 이제 우리나라 버핏같이 하고 싶지만 버핏같이 할 수 없어요. 우리 장에서는 힘 쉽지 않아요. 근데 그러니까 이쪽으로 많이 가긴 하는데, 근데 이제 요것도 이제 단점들이 많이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요거를 절충하면 되죠. 다 잘하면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어, 투자를 하면 되지 않나. 예, 그래서 제가 그런 길로 이끌어 드린다. 예, 너무 선문이 길었고요. 어, 이제 한번 종목도 볼게요. 오늘은 전력기가 크게 반등을 했어요. 예. 근데 좀 슬프게도 제가, 저는 이제 예전에는 이제 제가 제룡전기를 여기서 사가지고 <laughs> 그 제가 그 일지에 보면 있어요. 블로그 일지 보면 여기 사가지고 여기 다 이제 분할 치고 요즘에 다 팔았거든요.
예, 다 파는 게 실수인 것 같지만 어쩔 수 없었어요. 이게 자꾸 비중이 줄어드니까 팔면서 다 팔고 백 퍼센트 이상 먹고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는 제가 뭔가 작게 작게 사보긴 했는데 결국 이제 여기서는 비중을 싣기가 좀 어려운 거예요. 이, 여기, 여기서는. 그래서 이제 지금 없어요. 어, 지금 없고 일진전기도 내가 비슷하게 이렇게 먹고 나왔고, 이 에이치디 현대 일렉트릭은 대장주인데 이게 처음부터 못했어요. 이거는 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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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쉽지 그냥 탔으면 됐는데 그 이게 항상 차트가 무서워서 못 탔어요. 솔직히 저도 이렇게 추세 추종한다고 하지만 이런 차트는 저도 이제 무서워요, 무서워. 예. 그러니까 살 수는 있어요. 사는 건 문제가 아니야. 이거는 당장 내일 사려도 당장 살 수 있거든요. 오히려 많이 안 떨어진다는 거 알아. 근데 뭐냐면 이런 종목은 비중을 싣기는 힘들어요. 음. 왜냐면 언제든지 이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급락은 있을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도 잘 없긴 하지만 이런 종목에서. 그러니까 이제 이제 비중 싣기 힘들어요, 심리적으로. 저같이 추세 한 사람도. 음, 그래서 없고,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 처음부터 없었고, 제룡전기는 이제 사, 팔고 나왔고, 그래서 이제 저희가 이제 다음에 접근한 게 이제 조금 value상으로 조금 만만한 이제 엘에스였거든요. 그 엘에스 일렉트릭 살까, 엘에스 살까 하다가 엘에스 일렉트릭은 제가 좀 늦게 봐가지고 그래서 엘에스를 샀는데, 그래서 이번 조정할 때도 제가 엘에스를 샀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제가 인증까지 했고 블로그에. 근데 엘에스는 <laughs> 일 퍼센트 반등하고 다른 거는 또 이렇게 반등하고, 그게 좀 슬픕니다 오늘은. 그래도 어째 반등해서 다행이긴 한데 내일은 또 그래도 이제 엘에스가 또 힘을 내주기를. 그래서 이렇게 보세요. 이게 역시 이제 주도주들이 쉽게 죽지 않았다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예. 내일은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예. 그리고 어 이제 어 보면은 음식료, 오늘 음식료에 완전 난리였죠. 예. 그래서 음식료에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저는 음식료 오늘 먹고 나왔거든요. 이제 롯데 웰푸드는 제가 계속 가지고 간다 말씀드렸죠. 그래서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제 포인트가 뭐냐면은, 오늘 이제 뭐 빙그레 같은 종목도 엄청 많이 갖고 이제 롯데 웰푸드 십이 퍼센트 나가면서 장대 양봉이 등장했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평단 여기라고 분명히 말씀드렸고 십이만 원. 그래서 지금 수익률 한 사십 몇 프로, 한 오십 퍼센트 가까이 이제 돼가요. 근데 여기서 이제 요거 산, 사신 분들도 있겠죠. 제 방송 보신 분들 중에서. 근데 요렇게 됐잖아요. 이제 거래량이 들어왔잖아요. 제발 이럴 때 팔지 마세요. 예. 제발 이럴 때 그냥 가만히 냅두세요. 예. 그냥 가만히 냅두세요. 그러니까 이제 요, 요렇게 해야 될 때 뭐냐면 이게 지금 주봉을 한번 볼게요. 물론 음식료 치고 많이 오른 건 맞아요. 많이 오른 건 맞, 맞, 맞는데 롯데 웰푸드는 그간 이제 사람들의 관심을 그렇게 많이 받던 종목도 아니란 말이죠. 예. 근데 기간을 이렇게 쭉 모아 갖고, 그리고 이제 잘 생각해 보세요. 이게 여름이 성수기예요. 어쨌든 여름이 아이스크림 만드는 회사 여름이 성수기고, 어, 그리고 이제 아직까지 제대로 된 어닝 서프라이즈 나온 적도 없어요. 그 말은 이제 이제 시세 초입일 수도 있어요. 이제 어, 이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을 생각해 보면은 이제 어닝 서프라이즈가 한 번 나오기 시작하면 보통 한 번으로 끝나지 않거든요. 계속 어닝 서프라이즈 나오면서 이렇게 지금 쭉 몇 년째 지금 시세를 이어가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주도주가 한 번 등장하면 이렇게 요렇게 단발성 뭐 이십, 삼십 퍼센트 갈라고 이제 그게 시작을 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뭐냐면은 우리 아직 실적도 확인 안 했잖아요. 이 분기 실적을 한번 보자고. 이 분기 실적이 만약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왔다? 그럼 이제 처음으로 이제 어, 제대로 된 어닝 서프라이즈, 일 분기도 물론 어닝 서프라이즈 나오긴 했지만 이 분기는 이제 여름이니까 제대로 성과를 확인할 수 있는 그 분기가 첫 분기잖아요. 그럼 그때 그 만약 어닝 서프라이즈 제대로 나왔다. 그러면 그때가 이제 진짜 제대로 된 시세 시작일 수도 있는 거죠. 왜냐면 공장 증설을 이제 했잖아요. 근데 이거를 지금 판다고요? 아니죠. 이거는 지금 이제 여러분이 시세 초입을 잡은 것이죠. 물론 제 말 틀릴 수 있어요. 근데 만약에 이 분기 실적 보고 어, 생각보다 안 나와. 그리고 이제 뭐 생각보다 실적이 안 올라가고 뭐 인도 쪽이 지금 폭염이라는데 그래서 생각보다 이제 판매 저조하고 어 이제 감가상각비 많이 들어가고 생각보다 이제 비용을 못 뽑아내고 이제 원재료값 증가하고 막 이런 안 좋은 악재들이 닥치면 그때 팔아도 안 늦어요. 그게 그동안에 막 이렇게 되지 않, 않는다고요. 그러니까 이런 이런 장대 양봉이 등장했을 때는 가만히 있으세요. 뭘 하려고 하지 마요. 뭘 하려고 하지 말고, 제가 그때도 말씀드렸잖아요. 제가 이제 어 보통 이런 게 있어요. 주식 투자할 때 잘 보세요. 어 조금씩 다 다를 수 있는데, 예를 들어 내가 처음에 샀어요. 좋은 지점에 샀어요. 샀어요. 근데 이제 그 올라가잖아요. 이제 종목마다 다르겠지만 뭐 수익률 한 보통 이십 퍼센트에서 예, 삼십 퍼센트 이렇게 먹을 때가 있죠. 이게 좀 시세가 딱딱 날 때 타이밍 요런 데 딱 잘 사면. 예. 근데 그 다음이 이 쭉쭉 가는 것도 있죠. 가끔씩 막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순식간에 가는 거, 뭐 재료중개 같은 거 잘 사면은. 근데 그런 종목 잘 없고, 보통은 이렇게 한 번씩 눌림목을 주거나 아니면 이렇게 고가놀이를 하면서 하여튼 기간 조정을 하거나, 그러니까 한번 이 어려움을 겪어요. 이게 아시겠죠? 보통은 이 어려움을 겪, 겪는다고요. 이 어려운 시기를 겪, 겪어요. 좋은데 샀다 치더라도. 그러니까 이제 이걸 잘 버텨야 돼요. 이때는 이제 어떻게 되냐면은 삼십 퍼센트 수익률 났는데 이게 막 십 몇 프로대로 오기로 하-, 오기도 하고, 그러면 이제 압박을 느끼겠죠. 아, 그냥 이거라도 지켜야 되나? 그 다음에 어, 삼십 퍼센트대 수익이 났긴 했는데 너무 이제 횡보만 하는 거예요. 기간 조정으로 막 죽여버린다거나. 근데 이런 거를 버텨, 버텨야지 이제 진짜 주도주를 제대로 가져갈 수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실리콘투도 분명히 이 기업을 이 초창기부터 알아본 사람이 있을 거예요. 요런 데도 있을 거예요. 근데 만약에 여기 샀다? 운 좋게 샀다? 그죠? 그럼 중요한 거는 보유를 하는 거죠. 이게 이까지, 이까지. 근데 분명히 뭐 저는 여기 실리콘투를 몰라서 못 샀지만 여기, 여기서 사놓고 요런 데 판 사람이 있을 거예요. 왜? 장대양봉 등장했으니까. 또 장대양봉 또 나왔으니까. 예. 이 정도면 팔아도 되지 않겠나? 예. 판 사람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근데 그 이후로 두 배를 더 갔다고요. 예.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제 어, 물론 이렇게 이거는 이제 제가 잘된 케이스 갖고 얘기한 거지만 이렇게 되는 종목들이 너무 많죠. 국장에 있는. 맞아요. 그것도 맞는데 그래도 이렇게 조금 잘 나가는 섹터에서 수, 섹터의 수급이 들어오고 요런 이제 시세 어디 갔노? 음식료 어디 갔노? 예. 이 주봉으로 보세요. 이제 좀 보면은 좀 많이 오르긴 했지만 이제 아직까지 이제 이제 여기 이게 이제 이게 지금 보면은 이게 음식료라서 이렇게 보이는 거지 아직 두 배도 못 갔거든요. 완전 찐바닥 대비해서는. 근데 이제 옛날에 삼양식품도 막 잘, 삼양식품도 지금 얼마나 많이 갔어요. 바닥을 생각해 보세요. 삼양식품 한번 볼까요? 지금 주봉으로 보면은 거의 여기 보면 지금 거의 몇 배야? 지금 열, 열 배 같네. 이때, 이때는 너무 먼 때라 그렇지고 이천이십이 년도에 여기 보세요. 지금 이천이십이 년, 이십삼 년도, 이십삼 년도만 해도 지금 십몇만 원 되잖아요. 지금 거의 다섯 배 갔잖아요. 일 년 만에, 일 년 만에 다섯 배 갔잖아요. 롯데웰푸드도 지금 보면 기사를 보면 막 빼빼로 마케팅 같은 거 좀 진행하고 있단 말이에요. 이제 삼양식품이 저기 저기 뭐야 이제 인플루언서 마케팅 이런 걸로 좀 잘 됐잖아요. 불닭볶음면. 근데 롯데웰푸드도 지금 보면 그런 걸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이게 예를 들어서 나중에 뭐 뚫고 월봉으로 볼까요? 뭐 이럴 때 이십만 원 넘어가고 삼십만 원, 사십만 원 갈지 누가 알아요? 그 모르는 거예요, 이제. 그게 시작했어요. 이런 거, 그러니까 이런 거 뜰 때 제발 팔지 마요. <laughs> 예. 그마, 그거 하나면 오늘의 교훈이 될 것 같아요. 예. 물론 제당이 같은 경우, 제당이 같은 경우는 조금 다를 수 있죠. 왜냐면은 이제 저기, 저기 바이오 사업부가 있으니까. 근데 어쨌든 여기도 제가 이제 오늘 요걸 먹고 나왔어요. 여기 이제 제당이도 음, 데이 트레이딩으로 이제 그래서 여기 반등을 좀 잘 했고, 어, 제당이도 이제 괜찮을 것 같고요. 그래서 오늘의 교훈은 그거다. 이게 이제 물론 이제 이렇게 올라가면 내일은 또 맞을 수 있어요. 여기까지 좀 내려올 수도 있고. 그러니까 이게 시작일 가능성도 많다. 예, 빙그레가 뭐 이십 몇 프로, 이십 몇 프로 가면 조금 팔 수, 이런 거는 그냥 조금 팔 수는 있죠. 이십 몇 프로 가면 좀 팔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이제 웬만하면 안 파는 습관, 웬만하면 안 파는 습관, 이게 길게 길게 끌고 가는 습관. 제가 우양으로 상한가 먹었다고 했잖아요. 그럼 저는 이제 오늘도 오늘 조금 팔았는데요. 그러니까 절대 한 번에 다 안 팔, 그 웬만하면 이제 남은 걸 계속 계속 끌고 가요. 예. 그러니까 이제 요거를 내가 만약에 오늘 만약 여기 샀다 치잖아요. 그럼 벌써 한 이십 퍼센트 수익 나 있잖아요. 그럼 이거를 한 번에 팔지 말고 천천히 길게 길게 끌고 가세요. 예. 항상 그런 버릇을 들여야지 어, 이제 항상 수익이 내 포트폴리오 많이 있고 수익 포지션 많이 있고 손실 포지션 자꾸 자꾸 이제 빨리빨리 없어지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리고 이런 게 있어요. 제가 이제 수익률이 지금 오십 퍼센트 정도 돼 간다고 했잖아요. 제가 올해 시마트 잘 사가지고. 그래서 이제 아, 또 이걸 말씀드려 볼게요. 뭐냐면 이거지. 이걸 중요하게 생각해. 이게 이제 고비가 있, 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내가 고비를 잘 넘겼어. 처음에 했다고 여기 고비를 롯데헬푸드 보면은 그래도 뭐 이게 짧은 기간이지만 롯데헬푸드 별로 고비가 없긴 했네요. 막 그렇게 이제 흔들지 않았는데 암튼 이렇게 흔-, 흔들다가 딱 가잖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 수익률이 지금 오십 퍼센트 정도 됐잖아요. 예. 그러면 이제, 어, 여기 처음에 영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가는 거는 보세요. 이게 모든 종목이 다 똑같아요. 내가 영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가는 거는 뭐 한, 한 달, 두 달 걸렸다 치죠. 어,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좀 시간이 걸렸죠. 그 다음에 여기서 순식간에 뽑아버렸죠. 그러니까 오십 퍼센트 됐죠. 그럼 여기서 이제 만약에 또 가죠. 만약에 또 간다고 치죠. 그러면 여기 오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 가는 건 있잖아요. 그러니까 어, 영에서 삼십 퍼센트 가는 건 이 주일 걸리고, 아, 뭐 두 달 걸리고, 여기서 이제 삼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가는 건 또 뭐 한 달 걸린다 치면은 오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 가는 건 일주일 걸려요, 여러분. 일주일. 일주일 걸립니다. 진짜로 가면은. 예. 그러니까 더 이제 왜냐면 보통 오십 퍼센트 넘어가면 웬만한 종목들이 이렇게 신고가를 쓰기 시작해요. 그럼 요런 데는 그냥 열려 있다고. 보통 모든 종목들 다 열리게 돼요. 이, 이런 위에 공간들이. 그럼 여기서는 시세를 뿜내잖아요. 그냥 이제 기관 수급 들어오면 쭉쭉쭉 갑니다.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은 난 이미 오십 퍼센트 수익률이잖아요. 그럼 내가 음, 보세요. 내가 만 원에 샀어. 그럼 지금 만 오천 원이 된 거잖아요. 그럼 난 이만 원이 되면은, 어, 백 퍼센트가 되는 거예요. 그죠? 예. 그러면은, 어, 오십 퍼센트 가는 건 되게 힘들었는데, 여기 참고 버텼더니 오십 퍼센트 됐은 상태에서, 그러면 이제 뭐죠? 여기 만 오천 원에서 삼십 퍼센트 가면, 삼십 몇 프로 가면, 삼십삼 퍼센트 정도 가면은 뭐, 딱 이만 원 정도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 여기 새로 산 사람들한테는 이게, 어, 어쨌든 삼십삼 퍼센트 가면 이제 저한테는 백 퍼센트가 되는 건데, 그러니까 오십에서 백이 되는 거죠. 이해가시죠? 오십에서 백이 되는 거죠. 제 계좌에는. 예. 그러니까 롯데헬푸드가 만 오천 원에서 이만 원 가려면 삼십삼 퍼센트 정도 필요하잖아요. 근데 저는 이제 제 계좌 수익률에 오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 가는 거죠. 그러면 그게 요런 자리에서는 삼십삼 퍼센트가 있잖아요. 진짜 시세 받으면 한 그냥 이, 삼 일 만에 가버려요. 진짜 이, 삼 일 만에. 이게 삼양식품 이렇게 가는 것처럼. 그냥 이, 삼 일 만에 가요. 그러면 이게 제가 말한 핵심이 이런 거예요. 여러분이, 어, 이십 퍼센트 종목짜리 만들기 되게 힘들어요. 예. 그 다음에 오십 퍼센트짜리 종목 제가 이제 만들었죠. 진짜 힘들어요. 너무 힘들어. 이것도 한, 중간에 한번 버텨야 돼, 고비를. 근데 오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 만들기는 너무너무 쉬워요. 조금만 운만 따라주면, 수급만 들어오면 그냥 여기서 쫙 붙어버린다니까요. 아시겠죠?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더 쉬워요.
그래서 여기 이런 그 고비들을 조금만 잘 넘기는 버릇을 들이기 시작하면 있잖아요. 그래서 내가 만약에 지금은 희망사항이지만 어쨌든 롯데웰푸드가 어 이제 가끔씩 시세를 받기 시작했잖아요. 그럼 만약에 내가 이제 여기서 뭐 시세를 받아가지고 내가 이제 뭐 백오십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났다 치잖아요. 예, 뭐 한 이 주 기다렸더니 지금 막 시세 신고가 구간에서 쭉쭉 갔어요. 그러면 내가 이런 종목 하나 만들잖아요. 그럼 웬만하면 있잖아요. 한 적어도 한 어, 반년도 실적은 얘가 캐리해줘요. 그러니까 다른 거에서 좀 손절치고 막 말아먹고 해도 이런 종목 하나만 딱 만들면은 웬만하면 이제 어, 한 몇 개월 정도는 투자 성공 보장이에요. 아시겠죠? 음, 이런 종목 하나만 조금 비중 실어가지고 만들면은 그러면 이제 투자가 엄청 쉬워지는 거예요. 투자가. 그러니까 이제 이런 거 못 먹어도 버텨야 되는 거예요. 이런 거는 한, 이런 종목이 하나쯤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게 필요하다. 그래서 어, 오늘 그 교훈을 꼭 전달드리고 싶다. 그게 어느 종목이 있든 다 똑같아요. 이제 예를 들어 뭐 내가 방산이 있든 방산도 똑같겠죠. 뭐 예를 들어서 넥슨을 내가 예를 들어 볼게요. 넥슨도 저는 팔아서 없어요. 근데 저라고 꼭 이렇게 말을 하지만 그렇게 저도 잘 지키는 건 아니에요. 저도 이제 뭐 모든 종목을 다, 다 보유할 수는 없으니까 내가 방산을 여기 샀다? 응. 여기 샀잖아요. 근데 여기 사십 퍼센트 수익이 났어요. 근데 지금 엄청 기간 조정 중이고 있죠. 근데 결국 내가 잘 버텼어. 지금 좀 올라가려고 하죠. 여기 지금 뚫으려고 하거든요. 여기 뚫고 쭉쭉 가겠죠? 여기 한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되겠죠? 여기 이후부터는 시세 나면 쫙쫙 간다니까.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예, 그런 느낌이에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무슨, 어, 뭘, 어떤 섹터에 무슨 종목을 하시든지 그런 습관을 자꾸 들이시면 그게 정답이다. 예, 아시겠죠? 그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음식료 너무 좋았고, 어, 그래서 심지어 이 오, 바닥에서 기다 오리온까지 이렇게 상승을 했어요. 그래서 우양 같은 경우도 이렇게 고가놀이 하다가 제 생각에 더 시세를 더 낼 것 같은 느낌이고요. 그래서 지금 음식료 전반도 뭐 다른 종목들도 좀 있는데 저는 이 정도만 보고요. 이제 어, 음, 제당이는 아직 룸이 충, 더, 충분히 더 있지 않나? 주봉으로 보면 이제 다시 올렸죠? 예, 괜찮을 것 같다. 그리고 화장품 쪽, 쪽은 조금 개별 종목으로 다 다르게 접근해야 될 것 같은데 한번 종목 하나씩 살펴볼게요. 생활건강이 생각보다 많이 내려왔어요. 이제 좀 접근할 만하다. 요거는 이제 요때는 좀 사기 힘들었거든요, 사실. 예, 주봉으로 좀 내려왔죠. 왜냐면 어쨌든 이익 개선되고 있거든요. 근데 여기 보세요. 사십만 원에서 삼십만 원. 몇 프로야? 이십 퍼센트 정도 되네요. 그러니까 이제 여기는 여기까지는 안 내려올 거 아니에요. 그죠? 예, 업황이 개선되고 있고 와이오아이 다 좋아지는데 무슨 이까지 내려와요. 예, 안 내려와요. 그러면 이제 한 요 정도까지가 이제 현실적이라고 봐야 되거든요. 그럼 여기 몇 프로 안 되잖아요. 십몇 프로. 그럼 분할로 사면은 승리할 가능성이 높다. 만약에 십몇 프로 이상 더 떨어진다? 그럼 그때가 다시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근데 이 정도는 이제 크게 손실을 입을 만한 비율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제당이하고 관점이 똑같은 거예요. 이것도 괜찮을 것 같다. 그래서 어, 그런 관점. 마녀공장도 비슷하죠. 마녀공장 좀 비싸다고 했어요. 그래서 제가 못 가는 value상으로 비싸기 때문에 좀 다른 종목에 탄력이 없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근데 그래도 좀 많이 내려왔잖아요. 예. 지금은 이제 조금 분할로 사 볼만하다. 예. 본드는 위치가 너무 높고, 예. 뷰티스킨은 너무 스몰 캡에 좀 경쟁력이 있다기보다는 너무 스몰 캡이라서 뛰었는데, 요거는 조금 지금은 제가 언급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요. 예. 어, 브이티는 괜찮게 봅니다. 근데 좀 흔들리면서 갈 것 같고, 선진뷰티는 제가 조금 안 좋게 말씀드렸는데, 왜 그러냐면 개인 수량이 너무 많이 꼬였고 신용잔고 늘어나고 있고, 지금 차트상으로 이제 윗꼬리 이제 좀 점점 많이 많이 만들기 시작했어요. 근데 이 종목도 일단은 여기서 좀 반등한 흐름을 보이다가 장막판에 조금 밀렸거든요. 힘없이 이렇게 쭉. 예. 그래서 조금 조금 더 지켜보면 좋을 것 같아요. 뭐 가면 어쩔 수 없는데, 이제 이 종목의 그 흐름은 좋은데 최근 흐름이 좀 안 좋아요. 그래서 조금 음, 지켜보자 정도. 씨엔씨 인터내셔널은 <laughs> 너무, 이게 너무 차트 이쁘다. 근데 갖고 있는 사람 저는 없어요. 근데 요거는 이제 지금 요만 이십일선 정도를 지켜준 흐름 보이고 있는데, 어, 그, 그, 뭐 이십일선 플레이하면 되지 않을까 싶고, 그 다음에 아이패밀리도 좋고, 이런 건 다 이제, 코스맥스 같은 경우는 있잖아요. 보통 이제 조금 이제 오디엠이다 보니까 이게 쭉 시세가 이어진 흐름보다는 기관들이 제가 봤을 때 사고 팔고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좀 가다 맞고 가다 맞고 이런 경우 많아요. 그래서 주봉으로 보면은 이렇게 쭉 시세를 이어간다는 느낌보다는 아까 좀 달라 다르죠. 씨엔씨는 이렇게 그냥 쭉 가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고 코스맥스는 이렇게 좀 갔다가 두드려 받고 갔다가, 예. 그러니까 이 종목마다 이게 다 개별적인 흐름이 다 달라요. 원래 그걸 감안해서 해야 돼요. 맞고 가다가 좀 맞는 게 좀 정상적으로 보여진다. 이렇게 요 정도 느낌으로 조금 더 빼주면 좋을 것 같다. 코스맥스는. 클리오도 비슷해요. 클리오도 조금 이제 매동이 쉽진 않은 종목이거든요. 제가 말씀드렸고, 이렇게 조금 이런 흐름 만들어 가고 있어요. 그래서 좀 빠지면 관심 가져보면 좋을 것 같고, 네오팜은 제가 이제 조금 오늘도 데이 트레이딩 했는데 여기 좋게 보거든요. 근데 아직까지 거래량이 막 들어오진 않는다. 예, 예. 근데 지금 흐, 낌새는 보이거든요. 그래서 좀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 어쨌든 여기는 지킬 것 같은 느낌을 보여줘요. 그리고 나머지가 이제, 어, 실리콘투는 오면은 되잖아요. 이거는 그냥 이제, 어, 분할로 이제 소, 조금 이제, 어, 조금씩 태워가는 느낌으로 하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에이피알도 지금 좀 괜-, 괜찮은 자리처럼 보여요. 예. 에이피알이 많이 빠지긴 좀 힘들지 않을까, 예, 싶고요. 나머지는, 예, 뭐 제가 최근에 이제 좀 관심 가지고 보고 있는 종목 씨티케이. 음, 제가 이런 차트를 좀 좋아하거든요.
이제 요 윗꼬리가 많으면 안 되는데 한번 이렇게 거래량 들어오면서 여기 그래서 약간 조금 이게 이렇게 어 짬니콘투라고 많이 하는 불리는 종목인데 조금 이제 시세를 낼 가능성이 조금 눈에 보여요. 좀 느낌상 아닐 수도 있어요. 예. 그리고 이제 방산이 오늘 반등했고, 어, 코츠가 시외는 좀 밀리는데 코츠가 오늘 강하게 반등했고, 이제 좀 모멘텀이 있어서 지금은 접근하지, 내일은 접근하지 마시고, 근데 어쨌든 방산 쪽이 좀 반등 모멘텀 많이 보이고 있어요. 보시면 여기 살짝 뚫었거든요. 보이시죠? 예, 상단 살짝 뚫었어요. 요렇게 이제 어, 그리고 오늘 또 보면은 네, 외국인은 계속 지분율을 올리고 있, 고요. 이제 기관이 들어오면 좀 갈 수 있는데 이제 개인 또 많이 팔았어요. 그래서 지금 어 제가 생각했을 때 오히려 괜찮은 자리다, 이런 느낌처럼 좀 보여지고요. 예. 그리고 오랜만에 쎄트렉아이가 반등을 했습니다. 예. 대장주. 나 대장주 그냥 살걸. <laughs> 괜히 쎄트렉아이 이제 여기 샀다가 먹고 나와가지고 다시 여기서 사지를 못해가지고 컨택을 샀는데 괜히 컨택 사가지고 물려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어, 물려있는 거를 다시 이제 살리는 거는 보세요. 일단 대장주가 반등을 해야죠. 어, 다행히 대장주 반등을 해서 근데 이 정도 못 따라가죠. 그래서 적어도 이제 지금 양봉으로 바꿨죠. 그래서 대장주가 이제 반등을 했죠. 내일이 좀 중요하겠죠. 내일 또 대장주 반등을 하면은 여기 전고점 try 하는 느낌으로 갈 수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컨택도 어느 정도 좀 반등할 거예요. 제가 봤을 때. 그럼 그걸 보고 해도 안 늦다. 예, 지금 맞죠? 그러니까 그거 보고 해도 안 늦어요. 그러니까 비중을 제가 여기서 좀 줄여놓고 그 다음에 다시 여기서 이제 반등하는 그림을 완전히 보고 대장주 가는 거 보고 그렇게 살려도 절대 늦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물타기는 절대 쉽게 쉽게 하시면 안 돼요. 아시겠죠? 근데 만약에 생각해 보세요. 쎄트렉아이가 내일 또 꺾이는 거예요. 내일 또 삼, 사 퍼센트 바로 밀리면서 또 이렇게 흐름 못 만들어갖고 쭉쭉쭉까지 밀린다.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될까요? 더 밀리겠죠, 당연히. 더 밀려요, 당연히. 그러면은 그러니까 이제 물타기라는 게 쉽게 절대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음, 음. 아시겠죠? 그리고 어 이제 그래서 전반적으로 오늘 장은 그렇게 나쁘지 않았던 것 같고 원전이 좀 많이 강하게 반등했고요. 그래서 예, 오늘 뭐 지수는 나빴지만 그래도 그렇게 매매하기에는 나쁜 장은 아니었지 않나. 그래서 어 음식료는 지속적으로 좀 내일은 쉬어갈 수 있겠지만 좀 관심 가져보시고, 그래서 제가 또 관심 가지고 있는 종목 몇 개 보여드릴게요. 보자 보자. 우신 시스템 거래량 없어요. 네, 조금 이제 돌리고 이렇게 지켜보고 관심 가지고 관심 추가해 놓으시고 음, 보라는 입장에서 이렇게. 그다음에 비엠티는 제가 말씀드려 놨었고요. 그 다음에 아 그리고 또 있었다. 그래 맞다 맞다. 조선 쪽에 어, 이제 기자재 삼사는 너무 많이 말씀드렸고, 오리엔탈 정공, 예, 요것도 지금 좀 느낌이 옛날 거래 많이 들어왔죠. 이렇게 말하는데 다시 올리고 있죠. 오리엔탈 정공이 어, 조금 심상치 않다. 그래서 요게 이제 조선 쪽에 이렇게 물 들어오는 날에, 예, 그렇게 많이 안 뜨면 오리엔탈 정공이 좋아 보인다. 그리고 케이에스피도 마찬가지, 요 두 종목. 그리고 이제 기자재는 다 비슷비슷하게 갈 거고요. 예. 그래서 이제 왜냐면 현마 솔루션도 지금 조금 이제 어쨌든 여기 바닥을 잡아간 느낌이고 이렇게 돌린 느낌이 있기 때문에 조선 쪽도 물 들어온 날에 제가 말씀드린 섹터 수급이 들어와야 된다. 전체적으로 빨간 날에 이렇게 요런 요런 종목 바로 뛰어들면 됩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음, 제가 많이 알려드리죠. 근데 같이 투자가 우리나라 힘들어. 그걸 한번 보여드릴까요? 예. 제이에스코퍼레이션 저도 옛날에 많이 오랫동안 가지고 있던 종목이던 지금 없어요. 근데 보세요. 이렇게 올려놓고 저기 저기 갭 실적 잘 나왔다고 이렇게 그대로 빼버리면은 얼마 짜증나요, 솔직히 말하면. 예, 같이 투자자 입장에서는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얘만 이렇게요? 아니요. 예. <laughs> 보세요. 이게 약간 국장이 약간 이래요. 그래서 약간 이런 게 너무 이런 게 좀 짜. 그래서 제가 이런 거는 국장은 좀 파는 것도 필요하다는 거예요. 이제 종목 봐가면서. 예. 제가 아까 롯데 웰푸드는 무조건 갖고 있어라고 말했지만, 그럼 또 이건 또 팔아라고 말하죠. 근데 상충되는 부분이 있어요, 이렇게. 근데 그게 종목마다 좀 다른 거예요. 왜 다르냐? 여기는 지금 수-, 이 섹터 수급이 들어오고 있잖아요. 지금 이제 주도주가 될 섹터 가능성이 보이고 있고, 음, 음, 의료, 의료 어디 갔나 아까 전에 가치주. 이거는 지금 그게 아니잖아요. 맞죠? 그래서 좀 차이가 있어요. 근데 그런 디테일한 차이까지는 경험도 많이 필요하고 한데, 아무튼 좀 파는 것도 필요해. 그리고 <laughs> 가져가는 것도 필요해. 이게 참, 혼, 이게 참 제가 이제 앞뒤 다른 말을 해서 좀 혼란스러우실 것 같기도 한데, 어쨌든 제가 하는 말에 좀 감은 좀 알겠죠? 이런 거 보면은 좀 파는 것도 필요하다. 근데 또 보면은 이게 참 홀딩, 이, 결국 이제 큰 수익을 먹는 건 이렇게 홀딩하는 능력이다. 예. 그 두 가지 말씀드리면서 그 두 가지의 미묘한 차이와 어떤 종목과 어떤 종목, 어, 어떤 흐름에서 이걸 다르게 적용해야 될지, 어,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할게요. 좋아요, 구독, 알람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